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한 트로트 콘서트 현장에서 벌어진 가슴 뭉클한 이야기와 그 이면의 교훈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감동적인 장면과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팬을 품은 가수 이찬원의 인간적인 면모, 그리고 또 다른 트로트 가수 김호중의 반성과 변화의 여정을 통해 진정한 예술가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열린 한 대형 트로트 콘서트는 수천 명의 팬들이 운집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무대에 오른 가수 이찬원은 특유의 따뜻한 음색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관객들을 단숨에 매료시켰습니다. 첫 곡을 마친 후 두 번째 곡을 시작하려던 찰나 이찬원은 갑작스럽게 숨을 고르며 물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무대 위에는 단 한 병의 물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는 공연 주최 측의 사전 준비 부족으로 인해 발생한 실수였으며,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공연의 흐름 자체를 방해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수많은 조명이 내리쬐는 뜨거운 무대 위에서 가수가 목을 축이지 못한 채 노래를 이어가는 것은 상당한 무리일 뿐 아니라 전체 공연의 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었습니다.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한 이찬원은 침착하게 관객들에게 양해를 구하며 잠시 백스테이지로 다녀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평범한 한마디는 곧 드라마틱한 순간으로 이어졌습니다. 관객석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고, 그때 누군가의 손에서 생수병 하나가 날아올랐습니다. 그리고 연이어 두 병, 세 병의 생수병이 무대 위로 투척되었고, 그중 한 병은 다소 위협적인 궤도로 이찬원에게 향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현장 보안 요원들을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즉각적으로 해당 팬을 식별한 보안 요원들은 그를 퇴장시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이찬원은 공연을 멈추고 그 팬이 있는 자리로 직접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상치 못한 말을 꺼냈습니다. 그분은 악의적인 의도가 아니라 순수한 마음에서 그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이찬원은 해당 팬의 퇴장을 만류하며 그가 공연을 끝까지 보고 싶어 했던 마음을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주최 측에게 그의 입장을 고려해달라고 정중하게 요청했습니다. 이러한 이찬원의 진심 어린 중재는 객석에 있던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은 눈물을 글썽이며 무대 위에 있는 이찬원에게 사과했습니다. 이찬원 씨는 저뿐만 아니라 제 아내와 딸 모두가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그 순간 무대를 떠나실까봐 너무 놀라 물을 던진 것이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 진심이 통한 걸까요? 이찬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고, 관객들은 이 따뜻한 장면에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 이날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가수와 팬 사이에 존재하는 보이지 않는 유대감, 그리고 그것을 지켜내려는 이찬원의 인간적인 면모가 하나의 서사로 기록된 순간이었습니다. 그가 마지막 곡을 부르기 전 남긴 한마디는 더욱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도 팬 여러분과 더 가까이 소통하며 노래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저도 더 준비하겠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아티스트로서의 책임감과 팬들에 대한 진심이 담긴 선언처럼 느껴졌습니다. 공연 직후 SNS와 팬 커뮤니티는 이찬원의 배려심과 인간미에 대한 찬사로 가득했습니다. 역시 이찬원답다. 팬을 단순히 소비의 대상으로 보지 않는 진짜 가수라는 댓글이 이어졌고, 그날의 장면은 다양한 언론에도 보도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단지 감동만을 남긴 것은 아니었습니다. 무대 위에 생수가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는 점은 공연 기획의 기본적인 준비 미흡을 드러낸 사례로 지적되었습니다. 공연 관계자는 내부 커뮤니케이션의 오류로 무대 세팅이 누락되었다고 해명했지만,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이 같은 일이 반복되어선 안 된다는 지적이 줄을 이었습니다. 아티스트의 역량만으로는 완벽한 공연을 완성할 수 없습니다. 무대 뒤에서 함께 뛰는 스태프와 기획자의 세심한 준비가 뒷받침되어야만 진정한 무대가 완성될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한편 이찬원의 따뜻한 대처가 화제를 모으는 가운데 또 다른 트로트 가수 김호중의 과거 사건도 재조명되었습니다. 김호중은 한때 유망한 트로트 스타로 큰 주목을 받았으나 음주운전 사건으로 인해 징역 2년 6개월의 선고를 받으며 커리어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많은 팬들이 실망을 감추지 못했고, 연예인의 도덕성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논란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김호중의 뜻밖의 선행이 알려지며 사람들의 시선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김호중은 수감 중 위급한 상황에 처한 교도소장을 구조하는 데에 앞장섰고, 이로 인해 그의 인도적 행보가 재조명되었습니다. 관계자들은 그는 단순히 형을 사는 데 그치지 않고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스스로를 돌아보는 진정한 속죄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김호중은 교도소 내에서 음악 강좌, 인문학 독서 모임 등 다양한 활동에 적극 참여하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반성과 성찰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특히 자신의 실수를 공공연히 인정하며 절대 반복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팬들의 반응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실망 속에서도 그를 떠나지 않은 일부 팬들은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고 변화해 나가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김호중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행동으로 보여주며 단지 가수가 아닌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를 세상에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 모습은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감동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찬원과 김호중 두 가수가 걸어간 길은 전혀 다르지만 하나의 공통된 교훈을 남겼습니다. 바로 진심은 언제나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이찬원은 실시간으로 벌어진 돌발 상황 속에서도 침착하게 팬을 품었고, 김호중은 자신의 어두운 과거를 마주하며 진정한 속죄의 길을 걸으며 빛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진정한 예술가는 단지 무대 위에서의 모습만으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무대 밖에서의 태도, 팬과 사회를 대하는 마음가짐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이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들이 어떤 길을 걸어갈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이 따뜻한 이야기들은 대중의 기억 속에 오랫동안 남을 것임은 분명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따뜻한 이야기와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